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찡찡맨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영 점 육칠에 영약 강태공 실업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오백이십육만. <laughs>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어, 구 레벨이네요. 삼백팔십육억. <laughs> 자, 그럼 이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맞추시고 어떤 걸 바꾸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풀강 포업에 희생로나 풀강 쓰리업에 멸망전석 노강 투업에다가 오 시작 세트에 황혼 메아리 세트에 카이로스탄 풀강 투업에 멀린토템 이십이 강이네요. 님 접다가 복귀했죠? 아, 복귀한 지 이 일차예요? 아, 템 세팅이 뭔가 옛날 세팅이다 싶었어. 자, 지금 이거 봐봐. 황혼 메아리 세트 낀 상태에서 자, 인법 속이 백사억 육천이 뜨고 있어. 이거를 지원가로 바꿔볼게요. 이때 피통이 오백칠십구만으로 올랐고 이거 데미지가 백구억 사천으로 올랐습니다. 물론 그 명중 차이가 좀 있을 거야. 여기에 명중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명중 필요할 땐 이걸 껴야 되긴 해요. 특히나 지금같이 버닝 이벤트 끝난 시점이라면 명중이 필요한 상황이 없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정도 딜 차이라면 그냥 명중 필요해가지고 이거 끼시는 게 좋긴 해요. 그리고 방어구는 무조건 시작이 더 좋을 수 있겠는데요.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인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백사억 육천에서 피통이 좀 올랐고 팔십육억 칠천. 음. 어, 이 차이면 무조건 시작이 좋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요즘 방어구 강화가 쉬워요. 강화 재료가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음, 뭐야, 재료가 있잖아? 어, 하나쯤은 풀강할 수 있잖아. 왜 안 하고 계셨대? 애매해서 그런가? 애매한 거 맞긴 해. 아, 그러면 더 좋은 걸로 바꾸신 다음에 강화 때려야겠구나. 이게 방어구가요, 강화 차이라든지 사작 차이, 옵션 세 개, 네 개 차이 꽤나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방어구를 더 좋은 걸로 바꾸면 지원가 방어구랑 이거랑 차이가 더욱더 극심하게 돼요. 이 점 알아둬요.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어떤 거부터 해야 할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방어구부터 하셔야 돼요. 제가 경매장 정원방어구 매물 보는 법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경매장에서 가성비 좋은 것들 위주로 몇 개 좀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방어구 세팅 다 끝나면 액세서리 쪽 손대자. 액세서리 관련해가지고 빈디안경 스타킹, 마녀나 다크엘프, 망토 귀걸이 반지, 나테나 탐욕. 적당히 쓰리업 임식으로 맞추면 돼요. 이것도 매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하냐? 카이로스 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기랑 로나 바꾸시면 돼요. 로그나이프는 경매장 이벤트 탭에서 플레로마 교환권 하나 교환한 다음에 플레로마 입구에 있는 엔피씨한테 멸망 로그나이프로 대충 교환하면 돼요. 멸망 로그나이프는 인챈트랑 강화 불가능해요. 왜냐? 풀 인챈트 했다가 풀작 기준으로 그렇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장비거든요. 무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 옵션이랑 비슷하거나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걸로 맞춘다고 생각해요.
이게 그렇게 나쁜 옵션은 아니라 가지고요. 기본적으로 타협용부터 무-, 매물을 볼 수도 있어요. 그거 아니면 오래 낀 임시용인데 엔간하면 타협용부터 매물을 봐야 할 수 있어. 정령석 같은 경우에도 이거 바꿔주는 게 좋아. 오래 낄만한 쓰리업이나 뭐 타협용이나 초령용 이런 걸로. 그 다음에나 참 같은 거 건드시면 돼요. 스루트 참 투업이나 아니면 드미트리 참 투업 둘 중에 하나로. 어정쩡하게 원업으로 바꾸면 손해야. 그리고 유물 안 만드셨네? 예전에 거인족의 신비한 결정 쓰던 게 없으신가? 있잖아. 어? 노강이네? 아무튼 거인족의 신비한 결정 이거 풀강까지 다 만드신 다음에 액세서리에서 유물에 악몽 유물 쪽에서 조합해가지고 악몽 유물 끼시면 돼요. 시계는 님 경험치 올리려고 보통론 하면서 황혼의 성당을 돌게 될 거예요. 거기에서 드라이고플람을 잡으면요, 드라이고플람의 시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거 그냥 최대렘, 크뎀 뭐 이런 거 괜찮은 거 있으면 껴요. 뭐 계속 돌면서 더 좋은 걸로 바꾸시면 돼. 그 다음 패션! 길반 사 강에 아풀참 이 강에 탱고토템 풀강. 음, 나중에 여유될 때 할 거나 꾸준히 할 게 있네요. 그 다음에 특수! 손수건 없고 펜던트 사십일 강에 길드소호시장 노강, 길드휘장 없네요. 잔상 육 강 나치만 노강 카드, S열쇠 육 강 했다가 매노이티 목걸이 사 강 투업, 크래프트 키퍼 교본, 크로노스 스티커 풀강 투업, 스킬라 벨트 풀강 쓰리업, 리카리아 브로치 노강 투업, 엘라르사, 키샤라 노강 풀강 했다가 이업 쓰리업, 인형 두 번째, 페르디아 네 번째, 둘 다 노강 했다가 둘 다 투업, 강인한 군주 배치 삼 강 했다가 엔티 배치 일 강이네요. 엔티 배치는 강화하지 말고 돈 여유 될 때 그 최대 데미지 지배력 이렇게 투업짜리 괜찮게 박아줘. 그리고 군주 배치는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저항력제에 다 인챈트 해주고, 그거 말고 특창 최신화 필요해요. 목걸이 검은용, 스티커 노토리아, 벨트 버니머니, 브로치 티레니아, 일 번 배치 타이어맨, 삼 번 배치 서커스장, 이 번 배치 가브리엘라, 이런 식으로요. 솔직히 지금 지원가 특창으로 바꿔주면 좋을 것들이 좀 보이는데 차이 얼마 안 남으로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뭐 열쇠 강화라든지 뭐 요런 거, 펜던트 강화라든지 이런 거 꾸준히 하시고, 휘장 뭐 저거 빈칸에 채워둘 거 없어요? 있잖아. 왜 안 꼈어? 아무튼 요런 거는 어 여유 될 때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손수건도 여유 될 때 빈칸 채우기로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잼! 성역잼 세트, 빈칸 빈칸, 카지노, 리리 빈칸이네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지원가 잼을 가져왔지. 이분 예전에 흑염룡 꼈었나봐요. 예, 흑염룡 잼은 삭제됐거든요. 아무튼 요렇게 빈칸들 지원가로 메꿔둘게요.
그 여기에서 더 할 거면 일 번 젬은요, 봉인젬 세트, 노작 세트라도 끼면 좋아요. 이거 관련해가지고는 뭐 쩔을 받던 아니면 나중에 직접 돌아서 파밍하던 하세요. 근데 만약에 직접 파밍해가지고 노, 노강 세트 맞출 거면요, 경매장에서 천사젬 노강 세트 싼 거 많거든? 그거 사가지고 대충 껴놔요. 이거보다 좋아. 그리고 나중에 여유될 때 사 번 젬도 초엔으로 맞춰가지고 세트 효과 활성해주고, 오 번 젬 같은 경우는 춘식젬 세팅하세요. 제가 젬 공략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 보고 세팅하시면 좋을 거예요. 춘식젬. 그냥 이렇게만 알아도 지금 당장은 일 번 젬이랑 오 번 젬 신경 쓰는 거 말고는 굳이 안 해도 돼. 만약에 더 한다면 사 번 젬 붉은 젬 맞추는 거나 삼 번 젬 초엘 리리 준호 세팅하는 거, 이거밖에 없어. 알겠지? 그리고 특창 같은 경우는 특창 최신화, 오 번 젬 인챈트, 육 번 젬 인챈트, 이거 말고는 굳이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전투 같은 경우는 내가 아까 말한 순서대로 하면 되는데 보통 전투가 무조건 우선입니다. 전투 관련해가지고 방어구 쪽 한 이후에요, 액세서리를 교체를 하고 나서 특창으로 넘어가든지 액세서리를 교체하던 중에 넘어가든지 님이 원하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 경행용이야, 딜용 아니에요. 아, 이 아저씨도 나전설 안 따셨구나. 음, 모를 수 있어. 기다려봐. 자, 얘한테 음, 퀘스트 나와있지? 수락 완료. 그러면 타이틀 두 개 있고 하나는 자동으로 따졌고, 그럼 나전설 받아요. 이거 끼시면 됩니다. 이게 더 좋아요. 이거보다 더 좋은 거 끼고 싶으면요, 영구제는 별지기의 후예, 기간제는 타격시 크뎀 이백 퍼센트 증가랑 크와 크뎀 올스 붙어있는 기간제 타이틀. 길드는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팔백육십칠 개, 백구십칠 개, 아홉 개. 그 교관 타이틀 위에서부터 쭈루룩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세요. 여기에서 눌러가지고 이동 가능하다. 그리고 돌연변이 몬스터킬러 일, 이 둘 다 해주세요. 이거 금방이에요. 근데 능력치는 좋아요. 진저브레드맨 킬러 같은 경우는 경매장에서 이 재료 살 수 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도토누리 관련해서는 나중에 여유될 때 하세요. 나머지도 나중에 여유될 때 하시고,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줘. 그 다음에 업적 이십일 랭크죠? 이것도 심심할 때마다 해줘요. 쉬운 것들 굉장히 많이 보일 거야. 이십육 랭크까지도 할만할 거예요. 그 다음에 평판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드벤처로 날먹어가시면 됩니다. 음. 어드벤처 포인트 관련해가지고 평판 교환 되게 좋거든. 음, 요런 것들. 아무튼 그런 걸로 날먹어가시면 되고, 헌터의 사명은 계속 꾸준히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루너드. 루너드 같은 경우에는 통찰이 없는데 있으면 좋아. 루너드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 있으면 몇 번 굴려보세요. 굴려보다가 통찰 있고 괜찮을 만한 룬이 있으면요, 그걸로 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다가 먼 미래나 돌리는 거지. 그 다음 별자리. 음, 별자리는 지금 이쪽 쭉 밀고 있나 보네. 그래요. 다 민 다음에 사자리, 천원짜리 중심으로 하세요. 그 다음 쌍둥이, 그 다음 황소 개자리, 그 다음에 행운 쪽 퍼센트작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성물은요, 포인트 전환 꾸준히 해주세요. 음, 모래시계 있는 거 다 쓰면서 해도 되고, 만약에 조만간 아랑 사고 게이지 채울 거면요, 아랑 산 다음에 초기화 해줘. 수요일 전에만 하면 돼. 여기는 게이지만 계속 채워져요. 성물 포인트만 계속 쌓아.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애들 등급업이랑 레벨업 하는 거야. 그때쯤이나 성물 공략 한번 찾아봐요. 여기 레벨업 등급업 하는 건 지금 하지 마요. 돈 여유 될 때나 해요. 나 먼 미래에. 그리고 성장력 천삼백, 천사백 될 때까지는 공용석, 전용석 대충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요. 십일월 달부터요, 공용석 관련해가지고 기본 옵션 두 개부터 나오는 이벤트 하는데 그때쯤 남는 파편으로 한번 공용석 만드는 거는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은 절대 하지 말라는 거야. 그 다음에 각인 회복 돌려줘야지. 십 몇은 너무 낮잖아. 사십 몇까지 올려주면 좋아요. 어차피 별각인 싸기도 하고 얻기도 쉽잖아요. 올스탯도 더 올려주면 좋고, 고뎀도 더 올려주면 좋고, 엘획도 좀 더 올려주면 좋고, 에이치피도 좀 더 올려주면 좋고. 그 다음 초월 스탯, 초월 일부터 보자면 피통 필요한 분들은 이거 찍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똥이에요. 찍지 마세요. 이것도 똥입니다. 찍지 말고, 이것도 똥이야. 찍지 마. 추뎀을 찍어 차라리. 그 다음에 초월 이 차 트리 보자면 음, 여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일단은 최소 최대 데미지를 적당히 찍으면서 여기 베이스 위주로 본다고 생각해요. 근데 최소 최대 데미지는 동일하게 찍는 거고 크뎀은 그거보다 좀 더 높게 이렇게 유지하는 선에서 계속 찍는 게 좋아요. 그리고 추뎀퍼는요, 이렇게 이어 될 때마다 좀 찍어주면 되는데 십 렙 되기 전에 마스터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백 어택, 관통력, 이동속도, 쿨감은 조금씩 이렇게 찍어주면 도움되긴 한데 관통력은 좀 차이가 상태창 기준 차이 없으면요 그냥 내려버려. 어, 요런 식으로 차이 없으면 내리는 거지. 일단 요따 이렇게 줄게요. 그러다가 오 렙쯤 됐을 때 무공 쪽 다 마스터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십 렙쯤 됐을 때 생존 필요하면 피해 감소 찍는 거고, 십오 렙쯤 되면 근마 찍는 거고요. 알겠죠? 그리고 탐욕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레벨이라면 무조건 요거지. 이속 괜찮으면 요거 찍으시고, 이속 안 괜찮으면 빼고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찍는 게 요겁니다. 근데 이미 생존이 필요하면 이거 찍는 거 아니야. 넘어가세요. 그러면 생존이 괜찮으면 찍고, 그 다음엔 요거예요. 요거 마스터하시면 그 다음에는 크뎀이나 보스 지배력 마이너스 최대뎀 플러스나 최소 데미지 플러스나 피통 필요하면 크왕 마이너스 에이치피 퍼센트, 그거 아니면 무공뿔, 근마뿔 같은 거 찍으면 돼요. 그리고 투지는 그 무공포 찍다가 최종 크뎀 찍을 수 있을 때 넘어가. 그 다음에 또 무공포 찍다가 최종 최대뎀 찍을 수 있을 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최종 최소 찍을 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최종 크뎀, 그 다음에 뭐야? 또 최종 크뎀입니다. 삼, 일, 일. 그 상태에서 최뎀, 최소 이렇게 또 찍어. 삼, 이, 이. 그 다음에 최종 크뎀 사, 이, 이. 그 다음에는 근마 효율 타겟을 일씩 찍거나, 아니면 여기 최종 최소 최대 일씩 찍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무공퍼를 마스터한 다음에 근마퍼를 찍다가 넘어가도 돼. 아니면 근마퍼까지 마스터했다가 올스테퍼를 찍다가 넘어가도 되고, 이런 것까지 이제 님 선택이에요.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카즈노는 에이치피나 댕감 있어야 되는데요. 여기 우선순위 매우 낮아가지고 요즘 안 하는 사람 많아. 음, 그래서 안 해도 돼요. 무엘레비 기본 베이스는 괜찮고 세트 효과는 여기 최종 크뎀, 최종 최대 데미지, 최종 최소 데미지 합쳐서 이 퍼센트 이상 띄우세요. 스킬, 님거 스킬이 인법무 오렙, 인법레 오렙, 인법나 오렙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인법 속 중요합니다. 인법 환 중요합니다. 인법 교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세 개 꼭 띄워주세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는 괜찮고 초월, 흑월초행 기본 베이스, 딜의 영향이 아쉽다고 생각하는 것들 돌려요. 체력은 좀 돌려주고. 그 다음 세트 효과는 여기 최종 크뎀, 최종 최소뎀, 최종 최대뎀 합쳐서 삼 퍼센트 이상. 음, 흑월은 괜찮아. 사이암은 코어 일, 이 괜찮게 띄우세요. 오렙은 좀 아쉬워. 세트 효과는 음, 레전 팔 레벨이면 좀 아쉬운데 나중에 멸망전 할 때 바꿔버리자. 게네페는 아 일단은 냅두고 생존 괜찮으면 나중에 멸망전 할 때 딜 쪽으로 전환해버려요. 지배력 기준 삼 퍼센트, 최소 체력 기준은 사십 퍼센트. 일단 님은 스킬랩부터 띄우세요. 이게 그 지금 이벤트 중이라 가지고요. 세트 효과 기본 옵션 두 개부터 뜨긴 한데요. 그거 노려가지고 일단은 나는 세트 효과부터 끝내고 스킬랩 띄운다 라고 한다면 크게 뭐라 하진 않는데 스킬랩부터 띄우는 게 효율이 좋아가지고 스킬랩을 좀 내가 많이 유도할 수밖에 없어. 그건 알아둬요. 그래도 님 초기화 결정 살 돈 없다? 그럼 세트 효과부터가 맞아. 왜냐? 세트 효과는 초기화 결정 적게 먹고 명웅 파편을 많이 먹거든. 알아두세요. 그 다음 소환수. 초신수는 스킬 안 찍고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이야. 오른쪽에 찍을 거 다, 다 찍고 나머지 왼쪽으로 하시고 계셔. 그럴 거면 이런 거 광기랑 타겟수랑 그리고 망각까지만 찍고 나머지 다 왼쪽에. 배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 안 찍고 오른쪽에 찍을 거 다 찍고 왼쪽 하려고. 얘도 어 두 개 소환하려고? 어 상관없어. 여기 오른쪽에 종족본능 속박, 검은가시 속박, 푸한 시간 이, 이건 찍지 마. 그리고 나머지 다 찍고 나머지 왼쪽 하면 돼. 리치링은 엘백 필요하면 이거 스킬 좀 찍어줘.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 하고 계시고. 근데 타겟 왜 찍었어? 이거 안 찍고 그냥 요쪽 찍으면 됐었잖아. 그리고 거래 가능한 수강줌 가지고는 상급 수강줌 만든 다음에 이런 곳에 찍어줘. 초신수부터 할 거면 광기망가부터, 그 다음 패시브, 배아부터 할 거면 패시브 먼저, 그 다음 공격 스킬, 리치링 한다면 엘백 아무거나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거래 불가능한 이벤트 수강줌으로는 이런 애들 스킬 올리는 겁니다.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걸 왜 찍어? 어, 이거 찍지 마. 그리고 요거 찍으셔야지. 왜 안 찍었어? 이민은 필요하면 일이나 이만 찍어요. 필요 없으면 버리고 요거 내리고 이거 찍으세요. 이게 더 좋아요. 포인트 부족하지? 요거 왜 찍었어? 이거 내려. 이거 찍는 게 나아. 만약에 이면 찍을 거면 크뎀에서 좀 내려.
그 다음 특성은 잘하고 계시고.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요거는 찍는 거 아니에요. 괴물분들이나 찍을까 말까 생각해보는 쪽이야. 그리고 요거 괜찮고 여기 쪽 괜찮고 요거 좋아요. 찍어주면 좋고. 그리고 일단은 여기 찍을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른 게 더 우선순위 높아. 요거랑 요거 요거. 그리고 요것도 찍어주고 스킬랩 관련해서 환 좋아요, 뇌 좋아요, 속 좋아요, 무 좋아요. 관련해가지고 일단은 요거 내리고 여기도 내리고 요거도 내려주자. 그렇게 이제 스킬랩 이거 찍어주고 음, 요거까지 찍어주자. 노블레스. 여기서 더 찍고 싶다면 음, 각성석 낄만한 거 있으면 이거 껴요. 여기 쪽. 그 전에 여기부터 채워야겠지? 음, 쓸만한 거 나오면 끼시고, 여기 낀다면요, 여기 있는 삼 포인트를 여기 쪽으로 옮겨요. 알겠지? 그리고 에이치피도 괜찮고, 이거 폭기 잘 터치면 폭기도 괜찮고, 여기 쪽에 있는 최소 최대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 지배력 찍는 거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타겟수나 댕감도 좋고, 여기 있는 최대렘 좋고, 여기는 최소 근마 천 좋고 막 이래요. 포인트 어디서 더 굴러오면 배워. 쉬운 것도 이렇게 보이는데 왜 안 하셨대? 그 다음에 기간제. 지금 헌터, 길드가오 출석이 없는데요. 이거는 어디에서 있으면 따요. 어, 지금 당장 급하진 않아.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굳이 이걸 돈 주면서까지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 그 다음에 컬렉션. 컬렉션 쪽은 나중에 여유 될 때 하세요. 초인은 꾸준히 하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빈팩보다는 뭐라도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게다가 크뎀 좋아. 크뎀 왜 안 끼셨대? 그리고 관통 패턴 한 마리까지 끼는 거 나쁘지 않아요. 지금 님 관통이라면 이거 한 마리 끼고 상태점 기준 관통 오를걸? 구십육으로 됐네요. 그래도 올스텔 일 퍼가 크뎀 사 퍼보단 낫겠지? 여기서 더 바꾸고 싶으면 A등급, S등급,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면 되는데, 여기는 웬만하면 최대뎀, 크뎀, 최소 데미지, 관통력은 한 마리까지만, 최소 최대 공격력 퍼센트 이렇게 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금마퍼, 올스퍼 이런 거 다 나중 가서 바꿔야 된다는 소리야. 그리고 메인 펫은 잘못 끼셨어. 얘 메인 효과 최대뎀 십 퍼밖에 안 돼요. 음, 그래가지고 딜 관련해서 쥐꼴이야. 딜 얘가 더 좋아요. 그리고 얘도 솔직히 별로 좋지 않아. 그럼 뭐가 더 좋냐? 탱킹 펫 카일룸이 더 좋아요. 여기에다가 인챈트 하세요. 최대 데미지, 근력 체력. 재분배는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최대뎀 오십 퍼센트 이상, 근력 체력 천 이상으로. 애완동물 여기서 더 구하실 거면 지금은 하지 말고 나중에나 가성비 좋거나 풀려서 저렴해지는 애를 위주로 해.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복귀하시고 할 게 많아요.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하잖아요? 앞으로 스펙업이요 팍팍 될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계속 꾸준히 한번 해봐. 님 다른 건 몰라도 방어구 바꾸는 순간 딜뻥튀기, 피통 뻥튀기 장난 아닐 거야. 아, 이거 관련해가지고 님 피통 올리면 좋은 상황이라서 피통 관련해가지고 좀 중요시 여길 거면 all stat 플러스 어, 좀 잘 신경 써주시면 되고, all stat 퍼센트 인챈트 가능한 장비들은 해주면 좋아. 상의, 하의, 신발 알았지? 그럼 제 기준 등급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B등급이에요. 아무래도 복귀 상태다 보니까 음, 이게 등급이 어쩔 수 없이 낮을 수밖에 없는데 금방 올라갈 거야. 쉬운 것들 위주로 남아서. 그래도 leveling이 제일 중요하니까 leveling은 포기하지 말고 계속 꾸준히 하면서 잘해봐요. 그러면 여기까지예요.